이걸 또 안 해볼 수 없죠.
아, 귀여워.
오늘의 황금맘마 수박망고 곤충 귀뚫파입니다. 한술 떠서 밥은 잘 안 먹지만 귀뚜라미라면 환장하는 아들 마뱀이에게 갑니다.
안녕. 벌써 신나. 여기. 아유, 이만한 걸 다 먹었어. 자,
둘째 아들 곶감입니다.
똑같이 생기네. 자, 아유, 똑같이 먹어. 똑같이, 애들 떨어진다. 아이고, 떨어진다. 자, 똑같이 생기게 된 근원.
원본 이행두입니다.
<laughs> 야, 너네 진짜 똑같아. 크랭스.
물론 딸들이 더 잘 먹습니다.
아유, 잘 먹어. <laughs> 영가. 영가 배에 아직 점이 있구나. 영가야. 여기. 아유, 잘 먹네.
오늘 맘마 배합이 아주 환상입니다.
아유, 잘 먹어. 깔끔하게 먹어. 그래도 질 수 없지. <gasps> 야, 씨, 질 수 없어. 야, 역시. 어휴, 펠리컨. 자, 용가 질 수 없지? 더 잘 먹는 도마뱀을 보여주자. 아, 졌어. 노릇이. 아이, 좀, 아이고, 아니, 미안해. 아, 그렇지. 앵두, here.
이제 계속 번갈아서 주면 무한급식이 시작됩니다.
야, 짱 배부르겠다, 이번 거. 아유, 잘 먹어. 아이고.
이걸 한 300번 정도 반복해
자, 용가. 여기. 아유, 잘해. 노릇이. 크랭이. 너무 많이 먹었지, 너. 배부르지?
아까 첫 입을 너무 크게 먹어버린 크랭입니다.
오, 야. 진짜 많이 먹었는데? 한 번에 다 먹었는데?
그동안 과일 슈프는 잘 안 먹었는데 오늘 이후로 또 쑥쑥 자랄 것 같아요. 이제 배가 살짝 부른 것 같은데 숟가락을 위로 들어주면 이건 못 참습니다.
아이고. 아이씨.
엄마 자몽이는 그래도 좀 어른스럽게 먹습니다.
면치기 아니죠. 귀뚫치기를 보여줍니다. 무한급식이 드디어 끝나고 이제 다들 배가 부릅니다. 크랭이도 부르고 근데 먹긴 함.
잘 먹네. 용과가 이겼다. 어, 이겼어. 근데 용과 혼자 표정이 다르지? 어떻게 이렇게 혼자 얼굴이 자몽이지?
이걸 또 안 해볼 수 없죠.
<laughs> 귀여워. 여기. 아, 숟가락보다 손가락이 재밌구나. 응? 손가락이 더 먹고 싶어? 여기. 저쪽 코는 안 닦아? 거기 코, 코. 턱 말고 코. 응. 아유, 잘 먹어. 헉, 눈에 묻었어, 이번엔. 그쪽 눈이 아니야.
턱은 직접 닦아줍니다. 응급 처방을 해줍니다. 닦기 시작합니다.
아이, 잘해. 새끼 뭐야? 너 뭐야, 임마?
누나에게 다가오는 앵두입니다.
이 자식이? 잠깐만, 저거 뭐야? 어딜 들어오려고? 울어. 그렇지.